성북동 저녁 나들이에서 우연히 발견한 신상 카페, 바로 성북로입니다. 3층 건물 전체가 카페 공간으로 1층과 3층 카페, 2층 카운터와 카페, 그리고 루프탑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이곳의 베이커리는 프랑스산 AOP 버터를 사용해 풍미가 깊고 당일 생산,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신선하게 준비됩니다. 실내는 은은한 불빛과 앤티크한 인테리어가 어우러져 마치 유럽의 카페 온 듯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저는 무화과 파운드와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주문했는데 부드러운 파운드 케이크와 깊고 진한 커피가 잘 어울렸고 약간의 금액만 추가하면 커피 리필 서비스까지 더해져 만족스러웠습니다. 루프탑에 올라가면 성북동의 조용한 야경이 펼쳐지고 어디서든 사진이 예쁘게 담기는 공간들 덕분에 예쁜 인생 사진도 남길 수 있었어요. 고풍스럽고 편안한 분위기, 맛있는 빵, 그리고 루프탑 야경까지 성북동 나들이 코스로 성북로 꼭 추천드려요.